안녕하세요, 별밤쌤입니다. 선생님들, 이거 뭔지 아시나요? 아마 선생님들께서 역할놀이나 동극 활동을 할 때 많이 만드시는 머리띠예요. 이거 많이 교실에 한두 개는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거 만드실 때 얼마나 힘드세요? 길이 두께 맞춰서 잘라야 되고, 또 어떤 선생님들은 이거 튼튼하게 만드신다고 막 바느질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역할놀이 또 동극에 활용하는 이 머리띠를 정말 쉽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재료는 이 펠트 아니고요. 오늘은 완전 신기한 재료니까 선생님들 끝까지 봐주세요. 자, 오늘 재료는요, 가위 그리고 까끌이에요. 모서리는 안 필요하고요. 그리고 머리띠에 붙일 도안, 요거는 도안을 코팅해줄 코팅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그 시크릿 재료는 제가 만들기를 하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이 도안들을 오려주세요. 아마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가을이 되면 커다란 순무 동화로 동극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요렇게 그대로 그대로 쭉 조금 빠르게 오려볼게요. 이 도안은요, 지혜쌤 카페에 가면 우리 동네 주제로 요런 도안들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지혜쌤 카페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필요한 도안만 오려주세요. 자, 이제 도안들을 다 오렸어요. 이 도안들을 오래 쓰려면 코팅은 필수잖아요. 저는 손코팅지를 이용해서 코팅을 하도록 할게요. 선생님들은 그냥 원에 있는 코팅지 사용하셔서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코팅까지 완료했어요. 그러면 다시 잘라줘야겠죠? 이렇게 코팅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들을 머리띠에 붙이기 위해서 맨 처음 준비했던 까스리를 붙여줄 건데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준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요거를 보소리로 준비를 해주시면 제가 오늘 준비한 재료에는 잘 맞지 않아서 사용하기 어렵거든요. 반드시 이 까끌까끌한 까스리를 준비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사전 준비가 다 끝났어요. 마지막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크릿 재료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부터 공개하지 않았던 그 재료, 짠! 이거 혹시 뭔지 아시나요? 왜 우리 초등학교 때 운동회 하면 이거 굉장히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쭉쭉 잘 늘어나고 청팀 백팀으로 이렇게 머리띠 굉장히 많이 쓰고 또 손에도 이렇게 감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의 재료는 바로 이거예요. 스포츠 밴드. 이걸 잘 보시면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런 찍찍이가 너무 잘 붙어요. 띵! 진짜 잘 붙죠? 거기다가 얘는 빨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왜 요런 거 쓰면은 한여름 되면 애들 땀 때문에 막 축축하고 냄새나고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근데 요걸로 해주시면 요거를 그대로 빨았다가 다시 쓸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편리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붙일지 제가 한번 붙이는 걸 보여드릴게요. 요대로 아이들도 쓰는 거 너무 편하겠죠? 이 상태에서 나는 엄마 할 거야. 엄마. 진짜 편하죠? 아니야. 나는 그럼 내가 할머니 할게. 할머니. 이렇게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활용하기에도 이 스포츠 밴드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게 비싸면 사실 좀 구매하기 꺼려지실 텐데, 이거 하나에 제 초등학교 때 1,000원 정도 샀던 것 같거든요. 제가 인터넷에 구매를 했는데 290원이 나왔어요. 진짜 싸죠? 지금 가격이 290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10개를 사도 커피값이 안 돼요. 근데 이 펠트를 하면 펠트값이 더 나가요. 근데 또 이거는 주기적으로 또 갈아줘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들은 또 바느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진짜 진짜 잘 활용할 수 있는 이 스포츠 밴드를 추천을 드려요. 이번에는 아이들이랑 요런 검정색, 또 할 때마다 선생님이 도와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씌워준다고. 아이들이 스스로 재밌게 놀이할 수 있도록 이 스포츠 밴드를 가지고 예쁘게 그리고 편안하게 동극 준비도 하시고 역할영역 예쁜 다양한 자료로 만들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 스포츠 밴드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번에도 또 재미있는 활동 소개해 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